솔직히 그땐 너가 당연히 응원해줄 줄 알았어. 근데 막상 내 선택을 용기 내서 이야기했을 때 너가 그렇게 말하니까 더 상처가 되더라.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잘못한 거더라고.
너는 연락하고 싶지 않았어?
하고 싶었어. 근데 우리는 서로를 너무 잘 아니까 너가 나한테 우리 사이에 뭐 쉬는 시간 같은 걸 준 느낌이 들었어. 그래서 나도 연락 못 했던 거고.
우리 이럴 줄 알았음. 그냥 진짜 제대로 한번 싸워볼걸. 그날 왜 아무 말도 없이 헤어졌을까?
서로에게 상처 주기 싫었던 거지.